원득이 돌아올 일 없다 그랬잖여.
나더러 이 물에 씻으라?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없지 않느냐? 어허, 무엄하다. 이 누구에게 언성을 높이는 것이냐?
방부였어.
널 이리 만든 놈들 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오늘은 건너가지 말거라. 음양해줘. 올려주었으나 아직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어. 이 무슨 해괴망측한 짓이냐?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된다 했을 텐데. 경고해두겠다. 두 번 다시는 나에게 음란마귀와도 같은 짓을 하지. 어허, 긴긴 밤을 어야한단 말인가. 소매는 짤막하고 옷감은 후진데다 박음질마저 형편없 무슨 뜻이냐?
물풍이란.
믿어지지 않는다. 아, 확실치 않은 일에 몸을 혹사시키고 싶지 않구나. 끔찍한 일은 난생 처음이다. 아픈 것은 잊어도 생경한 일이 네. 아니겠구나. 벗지 않겠다질 않느냐?
그 손님께 너무 심하지 않나?
옷은 어디서 남겨?
이것은 성천에서 난 화문주. 이 아름다운 국화문이 보이는. 어허, 감히 그럭저럭 봐줄만은 한 형님을 만났다질 않았네. 그 하던 일들을 마저 하거라. 형님은 나에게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 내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
너?
그 말이 참으로 상스럽고. 나는 엄연히 너와 혼례를 올린 낭군인 것을 너 안다. 해결 완방. 그런 일을 하겠다 동의한 적이 없다. 입에 담을 수조차 없구나. 아, 어쩐지 입에 착 붙는데. 배수. 진정 서 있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냐? 이 십만은 절대 아니 돼. 집으로 가야겠다. 이것이 세 번째 징조다. 심장이 뛰는 이다.
내가 약조를 했다. 내가 산 비단 옷들은 다 어디 이것은 비단 옷이 아니지라냐? 어디로 가면 되느냐? 대체 무엇이란 말이냐? 내가 너를 따면서 연모했던 기억. 숨이 쉬어지지 않을 만큼. 어젯밤에 내게 먹인 것도 이... 혼절한 상태가 아니었느냐? 왜 이러는 것이? 놓거라! 이 말 안 듣는 새끼. 방 그것만은 절대. 들어가 잠시 눈을 붙이거라. 어허. 앞만 봐도 생경한 물건이. 그 사람마다 태어난 꼴이 다르듯 그 대꾸가 없으니 몹시 불편하고. 시원한 배숙 한 사발. 냉수도 괜찮겠다. 아니 된다. 이것만은 아니돼. 큰일 날 뻔하였구나. 나는 모자라지 않다. 나는 멀쩡하다. 지아비에게 손치검을. 운이 좋구나. 전하는 어찌 생겼는지 말은 해줘야지. 낭군이 내게 스스럼 없이 몹시 익숙한 느낌적인 느낌. 그 이름이 먹구라 먹구 남은 걸 갖다 준 것이냐? 급한 일이다. 뭐하는 짓이냐? 날리려 했던 것인데 환상인지 알 수 없. 어찌 모를 수가. 어찌 알았을까? 궁금한 것이 있다. 헤어진 오라버니가 있다고 들었는데 벚꽃 문양의 수 꼼짝 말고 있거라. 신어보거라. 잘 어울리는구나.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빨간 댕기를 선물해. 이 그네가 아니라 다른 그네였다. 가자. 집으로. 내일 가면 안 되겠느냐?
원득아!
원득이가 아니라는 사실. 내 마음은 어떻게 할 것이냐. 불편하구나. 이해가 되질 않는구나. 날 위해 해줘야 할 것이 있다. 훨씬 낫더구나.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냐? 예쁘게 꼰 새끼.
우리 원득이.
어떠하냐? 지게를 맨 모습이. 어허, 원득이라니. 응은 내가 원한 답이 아니다. 나는 떼먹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가 앓는다는 건 사실이냐? 대체 무슨 화가 나 벌게진 것이다. 너? 왜?
햇볕에 화상 입었어.
보고 싶은데 만져도 된다 허락한 적이 없는데 아마도 네가.
어쩜 못하는 것이 없어.
앞으로 내가 할 것이니 못할 것도 없지. 홍심이 기다려야겠다. 홍심이는 어딜 간 것인지. 내가 찾아오면 될 것 아니냐. 수작을 거는 거겠지. 걔? 혼잣말이었는데 돌아가거라. 어찌 큰 사람이 될 수 있겠는가. 하수와는 벗이 되고 싶진 않은데 몹시 안타깝구나. 나는 놓치고야 말겠구나. 아무것도 아니다. 마음이 아파하네. 혼잣말을. 나오길 잘하였지. 그래 먹구야. 사람 볼 줄 아는 눈이 생긴 게지.
어허, 감히 낭군이 있는 여인네의 손에 요술이 아니냐. 내 여인을 어딜로 빼돌린 것이냐? 내 너와 혼인할 것이다. 아름답구나. 어허, 장난치지 말래도. 어느 자들이냐. 길을 터주십시오. 세자, 사람을 잘못 봤겠지. 계속 걱정을 해서. 사내가 제 여인을 지키는 것은 당연한. 또 무뢰배를 보낼 것이 뻔한데 개로 떡을 만든 것이냐? 어디다 힘을 쓰라는 것이. 마지막 밤이 될 것이니 목이 날아갈지도. 잘 쏘았을 테지. 입으로 급소를 피했다. 난 네 낭군이니까. 응? 낭군님, 오늘은 보내지 않을 것이다. 좀 빨갛다. 확인해야 할 것이 있다. 한양? 거래는 네가 해야겠다. 기억을 찾으러
집신도 금방 해질 거고.
다녀오겠다. 그 이름에 익숙해져. 몹시 불편하구나. 그리 멀지 않다. 놓아라. 누구냐? 그래도 아는 사람을 만난 것. 보더라. 내 고생.
백살이요.
내가 누구냐? 지금 나만 불편한 거. 어찌나 마음이 불편한지. 비가 그칠 때까지만 함께 씻으면 되겠고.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익숙한 느낌. 아니 된다. 그것만은 절대 아니 돼.
까지나
내가 자초한 일이다. 현감께서 큰 뜻을 품은 바가 있어. 그만 봐도 될 듯합니다. 제가 한자를 썼을 리가 있겠습니까? 꼴을 베러 가야 해서. 팔지 않겠다. 잠에 뭉기는 폐기를 했겠지. 위에 큰 일을 할 상이지. 한 약을 더 주면 좋겠구나. 대체 한 사내에게 몇 번을 반하는 거야. 계속 봐도 좋다. 잃어버린 물건이 무엇이? 넌 괜찮다. 잃어버린 물건입니까? 자기 없는 옷칠이라. 그 미소 불편합니다. 임자가 있는 몸이라. 모조품입니다. 난 그리 속 좁은 사내가 아니다. 이거 봐라. 그래서 너다. 예뻐서. <laughs> 수결이라도 할까? 이게 내 수결이다. 술이 찌떡이다. 잡과에 도전을 해. 마음이 무거운 게로구나. 아니 된다. 이것만은 절대 아니 돼. 소탐대실할 순 없지. 신어라. 꽃이 난다.
집 나갔나 보지.
근데 벗이라 할 수 없다.
이거 먹고 화 풀어.
어딜 가면 챙길 수 있느냐. 육전.
오.
나는 육전을 먹으러 왔다.
한테 대체
어허!
왜 지난번에
주워 먹으려던 것이 아니다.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말거라. 내 허락 없이. 아, 좋구나. 정말 좋구나. 연지를 바르지도 말거라. 몸에는 좋겠. 어? 몹시 불편하구나. 갔다. 술을 마신 것이 간절하게 기다려왔던 것만 같다. 내가 내 발등을 찍었더구나. 기억이 나는 것 같다. 입에서 나오는 대로 읊었을 뿐. 이것이 무엇입니까? 인간 과녁이 되라는 것입니까? 원득이라면 네 곁에 있고 싶어서. 비단옷과 화초장은 가져가고 싶은데 사람 보는 안목과 식견이 훌륭하군. 노파의 정은 맞지 않는 내가 세상에서 둘도 없는 사내라는 것. 나를 마음에 들어할까? 무엇이 성에 안 찬다는 것이? 요? 요. 어허! 몹시 불편하구나. 합방은 그때 해도 늦지 않겠지. 행랑 사는 남자가 뭘 어쨌다는 것인지. 너도 내게 첫눈에 반한 어디가 그리 좋았던 것이냐. 자세히 보니 넌 대신 권당 삼전 그리도 좋은 왜 그러느냐? 여기 국밥집 코 그러는 것이냐?
이런다.
기억이 돌아온 것 같다. 나의 몸이 너를 기억하는 것 같구나. 난 네가 몹시 불편해졌. 장난 아닌데? 기다리라 했는데 설마 혼자 국밥을 먹은 건 아니. 분명 하나를 시켜 나눠 먹겠다 하지 않았느냐? 죽다니. 뭐라는 거야? 뭘 기대한 것인지. 오다 꺾었다. 나를 보지 않는구나. 무슨 짓이냐? 눈빛을 읽어버렸다. 배움을 나누는 것은 당연한 일. 허락을 한 것이냐? 낭자의 정인이 되어달란 청을 내 몸값이 고작 초가집밖에 안 돼.
돈 안 준다고 뻗댈 수 있으니께.
뭘 열심히 해? 진심이냐? 진짜 가.
자.
어허, 정인을 두고 바람을 피다니. 많이 아프거든. 죽을 수도 있는데 괜찮은 것이냐? 주막에서 보자. 나의 출중한 모일.
아! 놀고 그래? 엄살이 아니다. 그건 내 이름이 아니다. 관하루가 발고를 해야 말을 할 건가? 내가 쓰러져 있던 곳에 다른 것은 없었느냐. 어찌할 것이냐. 물놀이라도 하다 왔나 봐? 난 네가 아무렇지 않은 게 싫다. 진짜 원득이? 물레방앗간 진짜 아니더구나. <laughs> 그래? 끝은 내가 낼 것이다. 너는 내 여인이고. 이따위 옷을 입혀서야 되겠느냐? 내가 원하는 다른 것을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이적, 이적. 이유는 어떠냐? 어쩐지 느낌이. 네 방에 가서 자거라. 그래야 결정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머리보도 태가 나는 사람이 있긴 하지. 오른 소매가 더 짧. 홍심아, 이만 건너가는 것이 좋겠다. 혹여 입지 않겠다. 이것은 의복이라 할 수 없다.